자, 들세.
노시는 한량님 중에 혹시 한양서 내려오신 이 춘풍 나으리가 아니계시온지요?
아니, 누가 날 찾나?
아니, 춘풍 나으리가 계시옵니까?
내가 춘풍이오만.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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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으리, 소녀 추월이 나으리 전에 인사 올립니다.
아니, 니 신데 이러시오. 생면부지 초면인데.
말씀을 낮추소서. 소녀는 피양감령 기적에 오른 추월이라는 미천한 것이옵니다.
기생 추월이라. 헌데 어인 일로 날 찾으면 내 예 있는 줄은 어찌 알았는가?
한양과 피양의 천리를 상거하여 소녀를 모르시면 당연한 일이오나 소녀 하루도 빼지 않고 나으리를 배웠나이다.
아니, 하루도 빼지 않고 나를 만나?
밤이면 밤마다, 꿈이면 꿈마다 나으리를 배웠나이다.
아니, 밤마다 나를 만나? 어허, 그 무슨 회개한 말이냐?
자세히 아래디요. 소녀 한양성에 잘나고 잘난 이 춘풍이라는 어른이 계시다는 풍문 언뜻 듣고 얼마나 잘나신 분인가 궁금하였더니 호기심이 상호의 정이 되었던가 밤이면 밤마다 꿈이면 꿈마다 나으리를 뵙곤 하였습니다. 제발 깨지 말라. 이 꿈 깨지 말라. 안타까워한들 꿈이고 보니 깨어나면 새벽마다 베갯잇을 적심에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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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었던디요.
아, 그런 일이 있었더란 말이냐?
나으리! 이제 이렇듯 나으리를 직접 배우니 꿈속에서 배웠던 나으리 분명하없고, 아니 꿈속보다 더 옥골 선풍 당당하신 장부의 모습이 없네다. 오매불망 그리웠던 나으리를 이렇듯 가까이 매시오니 소녀 추월이 오금이 저리고 어머머머 이를 어째 현기증.
얘 추월아.
나으리, 나는 나는 밤마다 오매 불망님을 가슴 태우며 기다렸지요. 하루에 두 번 만날 그날이 있으리라 믿음이 없기에 외로웠던 많은 밤을 나는 기다렸디요. 꿈속에서 뵙던 님이시여, 이제는 당신의 가슴에 안겨 꿈속을 뛰어들어 나비처럼 뜨겁게 뜨겁게 태운다. 나리 안아주시라요.
추월아, 나 어떡하니?
백성기생 매양이 공상기생 매완이 잘난 체 외치더니 평양기생 추월에게 흐물흐물 녹았구나. 그러면 그렇지 안에서 샌 바가지 밖이라서 안셀 소냐 춘풍 이춘풍 평양기생 추월에게 흐물흐물 녹았구나.
단숨에 춘풍이를 낚아챈 추월이, 모든 것이 추월이 뜻대로 되는구나. 하랑한 이춘풍, 그 이튿날부터 추월이 치마폭으로 재물을 떨어붙기 시작을 하는데 이 또한 가관 중에 가관이로구나.
아시마님! 아시마님! 춘풍나리가 보내신 짐입니다요.
춘풍 나으리가?
아, 예. 아, 얘들아! 얘들 들어와. 예.
어이, 저런!
예, 추월아.
아니, 나으리, 어서 오시라요.
그래, 잘 있었느냐?
그럼요. 헌데 장상정은 어쩌시고 이리 일찍 들어오셨습니까?
장사가 다 뭐냐? 추월이 생각에 머리에 가득하여 왼종일 견디기가 힘들더구나.
소녀도 나으리 생각에 토대지는 해가 원망스럽더이다.
추월아.
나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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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둥둥 내 사랑 한아름 더 안고서 기쁨이 시를 사랑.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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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러럼마 둘이 듬듬 내 사랑아. 나리
추워라. 알았다, 알았다. 자, 자, 이거 가지고 나눠 가져라. 자, 니들 또 이거 나눠 가지고 삼천포에 가서 놀아. 삼천포에 가서 놀아. 자, 이제 추워라.
나리 일광단 월광단 동한단 쌍물주에 도리불수는 나단 저고리값 날 사주어.
오냐 오냐 염려 마라. 어서 옷이나 벗어라.
문어 만상 안주하게 날 사주고 연안대천 상상미 밥살하게 날 사주고.
오냐 오냐 염려 마라. 어서 옷이나 벗어라.
백통대 은통대 금통대에 노통대며
염려 마라 염려 마.
은물뿌리 상아물뿌리 소복담배 때 날 사주어.
걱정 마라 걱정 마. 어서 옷이나 벗어라.
문어전복 편포해삼 안주하게 날 사주고 연안대천 상상미 밥살하게 날 사주어.
내 죽는 걸 보려 하느냐. 어서 홀라당 벗어라.
나리
예, 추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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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라.
나리
아이고 추워라.
아이고 추워라. 추운 건 고사하고 학생들 앞에서 창피해 죽겠다 이 녀석아 이런. 이렇듯이 하랑한 이춘풍 추월이 치마폭으로 재물을 떨어붙기 시작을 하는데, 떨어붙고 돌아서면 도로 입을 쩍 벌리고, 떨어붙고 돌아서면 눈을 한번 생긋하고, 떨어붙고 돌아서면 코를 한번 벌렁하고, 떨어붙고 돌아서 치마폭을 쩍 벌리고, 떨어붙고 돌아서면 도로 손을 쏙 내밀고, 떨어붙고 돌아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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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붙고 돌아보고 돌아보고 떨어붙고 떨어붙고 돌아보고 돌아보고 떨어붙고 떨어붙고 돌아보고 돌아보고 떨어붙고 떨어붙고 돌아보고 돌아보고 떨어붙고 떨어붙고 돌아보고 돌아보고 떨어붙고. 그해 춘풍이란 놈 더 떨어불 재물이 바닥이 나고 마니 추월이 신세기 하루아침에 싹 달라지는데 그 차기가 가을달 같고 초겨울 서릿발 같구나.
천풍 나으리.
아,
어전 그만 떠나야 하지 않겠소?
아니, 떠나라니. 날더러 어디로 떠나란 말인가?
친구분들은 모두 한양으로 떠났는데 춘풍 나으리는 평생을 여기서 사실 작정을 하셨더랬어.
아니, 이게 무슨 소린가? 자네와 나와 처음 만날 때 대동강물이 마르고 닳도록 우리 변치 말자고 홀라당 벗고 맹세하지 않았던가?
하! 기생 추월이를 연려 춘향이로 하셨습니까?
예, 추워라, 추워라.
어리석은 이 양반아, 청루볼 줄 모르셨나? 저녁엔 동천기방, 새벽엔 서천기방 누비셨던 한량님이 청루볼 줄 모르셨나?
야,
오늘은 이 문에서 내일은 저 문에서 잠자는 기생년에 한때는 해를 들으셨나?
아니, 예, 추워라.
뜬구름 머물듯 스쳐가는 청루 찾아 설정 타령 허자는가.
아니, 추워라.
날 저물고 날 새는 줄 내 미다지 모르시나. 어리석은 이 양반아, 이 양반아. 어전 그만하면 노실 만큼 노셨으니 날래 침을 싸서 나가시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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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라.
예, 복시라.
야, 추워라, 추워. 아유, 예, 추워.
네. 오늘 한양서 한량님들이 오신다는 기별이 왔으니 춘풍나으리 의관 날래 갖다 드리라.
아하, 네, 네, 네.
네.
하! 여보게 추월이, 날 좀 살려주게. 날 좀 살려줘. 어?
내 언제 나으리를 죽인댔어?
천리 한양길을 노자 한 푸름씩 어찌 가며 노자 있다 한들 이 꼴로 어찌 처자식을 볼 것이며 막중 호젓돈 2만냥 한 푸름씩 돌아가면 그 무게가 누구 주장대로 죽을 거 아닌가 이 사람아.
그거야 택내사정. 택내사정 때문에 청춘이 구말리 같은 인형이 단물 다 빠진 뻔 입 아프게 계속 씹으란 말입니까?
아니 이 사람아, 왜 이리 무정한가. 내가 정이 짐이 된다면 집에서 물 깃고 빨래하고 밭하고 전화받고 집안일을 돌보면 될 게 아닌가 이 사람아.
기카문 내 집에서 종살이를 살갔다 그런 말이야요?
뭐야, 종이면 어떤가 이 사람아. 날 좀 도와주게.
네 이놈! 아니 종살이를 살갔다는 놈이 주인에게 해라를 해? 이거 이 미친놈 아니가?
여보게,
뭐 어떠라네? 이놈을 때려서 당장 내쫓으라!
여보게, 내 잘못했네. 내 잘못했네.
여보게 잘못했네.
아이고, 추워라 씨마리.
이로에는 추호의 착오도 없으렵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예, 마당새야.
예.
오늘부터 우리 집에서 일할 새 종놈이야. 주제 파악이 좀 부족한 듯 하니까니 데려다가 내 범절 잘 가르쳐서 부리도록 하라.
염려 맙쇼, 아씨. 자, 옷부터 입고.